안녕하세요. 최고의 영어 강의 영문분석입니다. 20번 문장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분석에 앞서서 음원을 한번 들어보시죠.
20. Growing to 2 or 3 inches long, krill provide the major food for the giant blue whale.
네, 음원 잘 들어보셨고요. 자, 문장을 분석하겠습니다. 문장 맨 앞에 growing은 주어가 아니라 수식구조입니다. 분사구겠죠. 그래서 growing to 2 or 3 inches long 이 부분이 수식구조로 먼저 시작했고요. 이렇게 문장 맨 앞에 나오는 분사구가 보통 주어를 꾸며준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 뒤에 수식을 받는 주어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고래가 잡아먹는 크릴 새우라는 게 있죠. 그 크릴입니다. 자, 이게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제공하다, provide입니다. 그래서 크릴 새우가 제공한다. 당연히 목적어를 갖겠죠. 무엇을 제공한다. 목적어로 한 단어, the major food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그래서 크릴 새우는 주요한 먹을거리를, 음식물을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된 거고요. 뒤에는 전치사 구입니다. For the giant blue whale. 네, giant blue whale은 뭐 고래의 한 종류겠죠. 그래서 giant blue whale을 위한 먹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사실은 동사 provide는요, provide B for A 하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A와 B의 순서를 바꾸면 provide A with B 이렇게 됩니다. Provide A with B 또는 순서 바꿔서 provide B for A, A에게 B를 제공하다. 아주 유명한 표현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죠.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앞에 있는 분사구의 성격 또는 파생 원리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형용사절의 축약이라는 원리로 설명이 되거든요. 자, 문법 정리해보죠. 형용사절 축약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 보시면 관계대명사절이 와가지고 주어 크릴을 꾸미고 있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절을 제가 네모로 표시해놨죠. 자, 이 부분이 관계대명사절입니다. 이렇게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우리는 형용사절이다 이런 얘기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형용사절을 축약할 때는 주격 관계대명사를 생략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동사가 따라오는데요. 이 동사를 능동태는 현재분사로 바꾸고요. 수동태는 과거분사로 바꾸는 것이 형용사절의 축약 원리입니다. 지금같이 grow라는 동사는 능동태이기 때문에 얘는 현재분사 growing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 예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관계대명사 절이요. Growing to 2 or 3 inches long이라는 분사구로 바뀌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죠. 자, 이와 같이 형용사절 또는 관계대명사절을 분사구로 바꾸는 것을 우리가 형용사절의 축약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세 번째 예문은요. 방금 이렇게 형용사절이 바뀌어서 나온 분사구가 예외적으로 문장 맨 앞에 배치돼도 그 분사구는 주어를 꾸며주는 것으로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즉, 뒤에 나올 주어를 꾸미고 있다. 그래서 세 번째 문장과 같이 배열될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이 세 문장은 거의 뜻의 차이가 없는 실질적으로 같은 의미를 갖는 문장이라고 그렇게 이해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형용사절의 축약 또는 분사 구문의 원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앞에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20번 문장과 같이 분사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는 분사 구문의 파생 원리를 살펴봤죠. 사실은 관계대명사절 또는 형용사절이 축약되는 과정에서 분사구가 되었다라고 이해했습니다. 자, 문장 전체 해석해 보겠습니다. 분사구 내부에는요, 2, 3인치란 단어 뒤에 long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서 합쳐서 2, 3인치 길이인, 길이가 2, 3인치인 이런 의미를 전달합니다. 여기에 전치사 to를 붙여서 길이가 2, 3인치인 상태까지 자라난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고요. 이게 주어인 krill을 꾸미니까 정리하면요. 길이가 2, 3인치까지 자라는 크릴 새우는 giant blue whale에게 주요한 먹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그 얘기는 크릴 새우가 giant blue whale의 주요한 먹거리가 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해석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음원을 다시 들어보시겠습니다.
20. Growing to 2 or 3 inches long, krill provide the major food for the giant blue whale.
네, 수고하셨고요. 복습하실 때는 항상 음원 들으면서 반복해서 따라 말하기 꼭 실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